안녕하세요, 울산 큰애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감독님이 저를 이곳으로 부른 이유는 이곳에 행사의 신, 행사계의 아이돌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거든요. 저도 올라가봐야 어떤 분인지 알 것 같은데 일단 여러분 함께 가보시죠. 대표님이 왜 여기 계세요?
큰애기 씨.
행사계의 아이돌이 계시다고 해서 왔는데 오늘 아이돌이 대표님이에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럼 혹시 행사계의 아이돌?
네, 맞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울산에서 장구계 아이돌로 활동하고 있는 임형규라고 합니다.
오.
큰애기 씨에게 저의 흥을 전수해드리고자 초대를 했습니다.
아, 잘 부탁드립니다.
아유, 제가 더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특별히 이쁜 색 장구로 준비를 해봤거든요.
우와, 감사합니다. 그 색깔 진짜 너무 예쁘네요.
그쵸, 그쵸, 그쵸. 오늘 장구 장단보다는 흥을 녹여서 얼마나 신나게 칠지를 수업을 할 건데, 노래가 나오면 이 무릎은 거짓말을 못해요. 자, 무릎도 같이 하나, 어깨 들썩 들썩. 이제 요거를 응용해서 궁채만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왔다 갔다.
하나.
이 쿵짝쿵짝해서 머리를 흔드는 걸 배울 거예요. 머리는 신나게 많이 흔드는 사람이 굉장히 흥이 넘쳐 보여요. 시작! 저는 특히 엉덩이를 또 같이 많이 흔들어요. 그렇죠. 내 몸에 있는 흥을 다 발산을 시켜보는 거예요. 시작!
아, 큰애기 씨 좀 힘이 좀 빠지신 것 같은데요. 이제 좀 힘있게 치고 그래야죠.
아니에요. 가만두지 않겠어.
저희 한번 내기 한번 해볼까요?
자신 있으세요?
아, 그럼요.
그렇다면 뭐 저도 뭐 수락 안 할 이유가 없죠.
그래 볼까요?
네, 좋습니다.
<laughs>
원장님의 판결이라면 전 믿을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걸면 섭하니까.
뭘 걸까요?
네. 한복도
품바 분장 어때요?
오!
아, 품바 문장 좋죠.
네.
아, 큰애기 품바 에디션을 보겠네요.
와, 품바 분장 괜찮다. 아, 오늘 집에 가실 때 그 안 걸리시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은데, 품바 분장하시고.
이긴 분이 진 사람 그려주는 거 어떻습니까?
오, 네, 좋아요.
좋습니다. 아, 잘 그려드릴게요.
좋죠.
아, <laughs> 제가 또 금손이라 가지고 또 예쁘게 한번 해드릴게요.
아, 좋아요.
<laughs>
<laughs>
제가 먼저 시범을 보이고 해도 될까요?
아, 네네.
그러면 그렇게 한번 가봅시다.
네.
네.
아유,
와.
반했어요, 완전.
<laughs> 오늘 여러분들이 미션곡은 바다의 왕자 준비를 했습니다.
아, 이게 저희 미션곡이었어요?
네.
네, 저희가 해야 되는 거라고요?
포인트는 내가 굉장히 신나게 흔드는 게 제일 포인트죠.
네.
머리는 엉덩이 있는 없는 거 다 흔들어줘야 굉장히 신나게 보입니다. 연습을 하셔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엇박으로 승부를 보겠습니다. 짬에서 나온 바이브 지켜봐 주시죠. 큰애기 넌 끝났어.
아까 하시는 거 잠깐 봤는데 박자감이 완전히 엉망이더라고요. 또 제가 나름 또 춤을 췄잖아요. 그런 박자감을 좀 살려가지고 퍼포먼스를 하면 충분히 뭐 눈 감고도 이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새까만 선글라스에 하늘색 물들인 머리, 널 따라 내 머리도 노란 브릿지. 나는야 바다의 왕자, 당신은 해변의 여자. 하지만 너 없이 난 해변의 환자. 기적이 일어난 거죠. 그녀가 찾아왔어요. 난 세상 참 올여름은 감동의 바다.
두 분 다 너무 잘 하셨는데요. 장구채를 많이 놓치시더라고요. 승자는 큰애기입니다.
맙소사.
자, 그러면은 오늘 벌칙 품바 아시죠?
말도 안 돼. 시작하나요?
예, 예. <laughs> 약간 이 눈썹이 생명이거든요.
코 옆에 점 하나 찍어도
아, 너무 좋네요.
이게 또 매력점이잖아요.
그쵸, 이게 매력점이.
그죠?
<laughs>
지금 연지곤지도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쁘게? 아, 그쵸, 그쵸.
그죠, 그죠.
예.
그게
예쁘다.
시집가 될 것 같나요?
네, 너무 예쁜데요, 지금? 이제 응빠, 응빠 한번 해보시겠어요?
엄마 하겠습니다.
아, 너무 예뻐요.
립스틱이 맛있네요.
여기에 큰애기 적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노비를 부려먹으려고 지금. <laughs> 짜잔.
<laughs> 집에 가세요? 이거 끝나면?
저 오늘 회의 있습니다. <laughs>
좋은 회의 되십시오.
끝났는데 합주라도 한번 하고 마무리를 지을까요?
아, 그럼요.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넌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노래야, 나의 벗이야.
멋진 친구야. 오늘 제가 뭐 K-흥 또 장구에 대해서 제가 흥을 많이 전수해드린다고 했는데 혹시 어떠셨나요?
와, 이게 바로 K-흥이다. 원장님, 저 어디 가서 장구 좀 쳐봤다고 얘기해도 괜찮겠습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뭐 명준 씨는 얼굴로 이미 소감이.
<laughs>
<laughs>
오늘 회의 있습니다. <laughs>
네, 그럼 오늘도 저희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좋댓글 많이 해주세요.
좋댓글 많이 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멈춰 뚜뚜뚜루뚜뚜루뚜뚜 울산 큰애기 뚜뚜뚜루뚜뚜루뚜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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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산 큰애기.